영천시 무역사절단은 사박 육 일간의 일정으로 인도네시아와 베트남을 방문하여 양국에서 총 칠십오 건의 사천팔백구십삼만 달러 규모의 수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난해보다 네 배가 증가한 성과로 영천시 무역사절단의 위상과 경쟁력을 입증한 결과입니다. 세부적으로 오월 이십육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이십 건의 천이백구십오만 달러의 수출 협약 체결, 오월 이십구일과 삼십일 베트남 호치민에서는 오십오 건의 삼천오백구십팔만 달러 규모의 계약 성과를 올렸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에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영천시에서는 관내 우수 중소기업들이 세계 시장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